사 번입니다. 이십사 번에 보시면은 겉넓이가 백이라 돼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세 모서리를, 그러니까 가로, 세로, 높이라는 걸 에이비씨가 잡았다 생각하신다면 이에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입니다. 얘가 몇이다? 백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대각선의 길이의 곱의 제곱이래요. 어, 잠시만. 대각선 길이의 제곱이 육십사다. 이게 아마 대각선을 의미하는 게 이걸 거거든요. 에이제곱 더하기 비의 제곱. 요거 이야기하는 걸 거예요. 그래서 얘가 육십구가 나온다. 좀, 좀 그렇다. 이게 육십구가 나온대요. 하여튼 그렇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을 구하라 했으니, 어, 이제 그냥 간단하게 얘네 둘이 더하시면 백육십구 나오잖아요. 백육십구가 얘가 사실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. A, B, C가 그러면 십삼입니다. 그래서 이 정도는 암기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문제는 이제 구하는 게 내가 모든 모서리니까 네 개씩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육, 사, 육, 사, 삼, 십에서 오십이쯤 나오시겠네요. 그래서 답이 사 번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